오십칠 문. 제사 계명은 무엇입니까? 답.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입니다. 육십일 문. 무엇이 제사 계명에서 금지됩니까? 답. 제사 계명은 요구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부주의하게 행하는 것을 금하고 그날을 게으름으로 모독하거나 그 자체로 죄가 되는 일을 행함으로 모독하고 우리의 세속 직업과 오락에 대한 불필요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모독하는 것을 금합니다. 해설입니다. 소요리 문답 육십 문은 안식일에 불가피한 일들과 자비의 일들은 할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근거 말씀인 마태복음 십이 장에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은 사건이 기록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윗이 부하들과 진설병을 먹은 예와 안식일에도 일하는 제사장들의 경우를 들어 제자들의 행동이 문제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회당에 들어가셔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잘못을 들추어내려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은지 따졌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바리새인들은 이 사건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안식일에 주린 배를 채우고 사람을 살리는 선한 일을 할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소요리문답 육십 문은 이런 경우를 두고 불가피한 일들과 자비의 일들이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는 주일에 매매에 의한 것이 아닌 식사를 비롯해 생리현상에 속하는 불가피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예배와 관련된 일을 하거나 교회에서 안내, 청소, 교육 등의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병을 치료받거나 치료할 수 있고 환자를 병문안하여 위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병의 범주에는 우울증이나 공황장애와 같은 마음의 병도 포함됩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서 나무를 하다 죽은 이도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다면 죽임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통해 하나님이 창조자, 구원자이심을 확인시키기 원하십니다. 단지 관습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면서 하나님이 제사가 아니라 자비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으심을 통하여 구약 시대의 백성보다 더 많은 자유를 누립니다. 우선 구약 시대의 의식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데 의식법에 해당해 폐지된 율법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안식일도 구약시대의 백성보다 더 풍성하고 자유롭게 지킬 수 있습니다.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우리는 안식일에 자비에 속하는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단지 그 자유를 남용하거나 오용함으로써 안식일의 본질을 흐리지 않도록 조심하면 됩니다. 저는 브라질 상파울루의 한인교회에 말씀을 전하러 이 주 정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뜻밖에도 이단 유대교회에 많은 유대인이 살고 있었는데 검은 복장에 검은 모자를 쓰고 다녀서 어디서도 쉽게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이 되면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지도 않고 다른 사람에게 대신 눌러달라고 말했습니다. 버튼 누르는 일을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로 여긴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처럼 이 얼마나 문자적 해석에 얽매인 모습입니까? 우리는 안식일을 잘 지키되 유대인처럼 원래 의미는 잊은 채 문자적으로나 율법적으로만 지켜서는 안 됩니다. 안식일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소요리 문답 오십팔 문은 사계명이 요구되는 것을 다룹니다. 사계명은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서 지시하신 대로 정한 때를 하나님께 거룩하게 지킬 것과 특별히 칠 일 중 하루가 종일토록 그분에게 거룩한 안식일이 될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날을 안식일로 정하셨는지, 그리고 안식일을 종일토록 어떻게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